안녕하십니까, 사오면리뷰 조배흠입니다. 자, 오늘은요 더미식 오징어 초빔면. 간만에 <laughs> 더미식에서 신상품이 나왔네요. 예, 가격은 홈페이지에 좀 이상하게 나와가지고 그냥 개당 천칠백 원이더라고요. 예, 개당 천칠백 원이라고 예, 생각하시면 되고, 이거는 양념장이 그 여섯 가지 과채를 블렌딩했다고 하더라고요, 육수에. 그리고 동치미가 들어갔고, 예, 그렇다면 뭐 인위적인 단맛이 아니라 아무래도 조금 깊은 단맛이 나려나요? <laughs> 네, 오백육십 칼로리고요. 나트륨 천이백오십, 총 내용량 백삼십구 그램이네요. 아, 제가 좋아하는 핑크핑크한 면입니다. <laughs> 양념장 있고요. 건더기 스프, 건더기는 한 이 정도 들었는데 이게 진짜 오징어와 그러니까 어묵 오징어를 같이 섞어놨다고 그러더라고요. 식감 때문에. 뭐 양배추 있고 뭐 그 오징어 짬뽕 같은, 예, 그런 건더기 구성이네요. 세 개를 끓여 먹을 거고요. 바로 조리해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리해 왔습니다. 야, 이거 살짝 찍어 먹어봤는데 진짜 시큼해요. <laughs> 큰일 났네. 아, 지금 보니까 오징어 모양이네요. 오징어 모양. 건조시켰을 때는 몰랐는데, 아, 이게 어묵인가 그러면? 이게 오징어 모양 어묵 같습니다. 아닌데? 오징어 맛이 나는데? 아, 오징어 맞네요. 진미 오징어 같은 맛이에요. 진미채 같은 맛. 솔직히 저는 <laughs> 비빔면 맛을 솔직히 모르겠어요. 다 그놈이 그놈 같거든요. 다 비빔면 맛이. 요것도 그거랑 비슷합니다. 그냥 비빔면 맛입니다. 많이 새콤하네요. 그리고 요 동치미 맛이 어, 은은하게 들어오는 게 괜찮고, 맞아요. 그 인위적인 단맛, 진짜 막 강하게 단맛, 그런 단맛이 아니라 은은한 단맛이라 어, 굉장히 마음에 듭니다. 자, 한, 한 젓가락 더. 이 할인 제품들이 다 면이 되게 쫄깃쫄깃하잖아요. 거기에다 찬물에 헹궜더니 더 쫄깃해져서 <laughs> 얇은 쫄면 같은 느낌이에요. 식감이. <laughs> 새콤달콤 쫄면 이런 느낌? 모르겠어요. 사과와 매실이 들어갔다고 그러는데 사과 맛은 저는 못 느끼겠던데 다른 분들은 느끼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더라고요. 딱 사과 맛이 난다고. 근데 전 모르겠어요. 사과 맛은 모르겠습니다. 뭐 다른 비빔면을 먹어봐도 마찬가지고 매실 맛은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래요. 네, 바로 먹방 들어가겠습니다. 네, 먹방고. 아참, 맵기는 그냥 일반 비빔면 정도? 거기보다 살짝 더 매운 것 같기도 하고 느낌이 그래요. 다 먹어봐야 알겠지만 하여튼 그렇습니다. 이게 그런데 핑크 면이다 보니까 잘 섞인 건지 안 섞인 건지를 모르겠어요. <laughs> 이러다가 나중에 밑에서는 굉장히 진한 맛이 올라오는 거 아니야? 맛이 달라질 수도 있는데 평가가.
음. 음, 초비면이라서 그런지 확실히 먹다 보니까 초장 맛이 조금 있어요. 은근슬쩍 <laughs> 좀 강한 초장에다가 비벼 먹는 그런 느낌도 좀 있습니다. 예. 잘 먹었습니다. 역시나 물리네요. 어, <laughs> 마지막에 두 젓가락 남겨놓고 와 진짜 도저히 안 들어가는데 그냥 꾸역꾸역 집어넣습니다. 맛은 있어요. 맛은 있는데 어, 역시나 저는 새콤달콤한 거는 어, 역시 체질이 안 맞나 봐요. 그냥 하나 정도 먹을 때는 좋은데 그 이후로는 어우, 자꾸 몸에서 거부감이 일어납니다. 얼마 전에 리뷰한 삼양 맵탱 쿨스파이시 비빔면, 그거만 유일하게 세 개를 먹어도 전혀 안 물리고, 예, 쑥쑥 잘 들어갔어요. 예. 그리고 나머지는 뭐 다 똑같고, 그러니까 혹시나 저 같은 분이 계실까봐 제가 참고하시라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좋게 말씀드리면 좀 고급스러운 맛이 나고, 나쁘게 말씀드리면 뭐 다른 비빔면과 차이는 없다. 예. 약간 초장 맛이 좀 덜한다, 그 차이고, 오징어가 너무 딱딱하지 않고, 예, 부들부들해요. 예, 좀 진미채 씹는 듯한 그런 느낌이라, 예, 괜찮네요. 오징어 맛도 잘 들어오고, 어쨌든 그렇네요. 예. <laughs> 비빔면은 제가 먹을 줄 모르는 건지 <laughs> 다 똑같은 것 같아서 뭐라 말씀드리기가 좀 많이 힘들어요. 어쨌든 뭐 색다른, 예, 그런 비빔면이었습니다. 맛도 있어요. 예, 맛있어요. 진짜 맛있는데, 예, <laughs> 제가 비빔면을 별로 그렇게 안 좋아해 가지고, 예, 아무래도 좀 물리는 바람에 좀 그런 면은 있어요. 근데 일반 비빔면도 그런 거니까 제 입 너무 믿지 마시고 일단 사 드셔 보세요. 근데 맛있긴 맛있어요. 고급스러운 맛이고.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재밌고 맛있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